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오랜만에 하프라이프 알릭스 Return to Rapture Chapter 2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NEPTUNE 2 파트죠. 요즘 데바데를 자주 해갖고 VR 게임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If you're in a hurry, you should go left to the upper ward. Or you could go right. You never know what you might find.
여러분 데바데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저도 데바데 안 할 때 데바데 영상은 막 자주 보고 그랬거든요. 은근히 재밌습니다. 데바데 영상 보는 것도 데바데 안 하는데. 이것도 쏘는 건가? 뭐야? 나도 반갑고. 오, 뭐야? 어우, 잔인해. 어우, 뭐야? 저리 가세요. 어우, 어우, 뚝배기 터진 거 봐. 어우, 잔인해. 아, 나 이거 한 번도 안 썼구나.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요즘 키도 까먹었어. 하도 오랜만에 해갖고 기억이 안 나요.
You're no king of the
고 이쪽도 길인가? 나도 반가워.
Sunshine.
뭐야, 어디야? 반갑고. 아, 야, 뒤. 뭐야? 뭡니까? 반갑고. 잘 가시고. 이거 솔직히 다 모으는 이유가 있나 싶은데 일단 모읍시다. 아, 없잖아.
Last shelf.
아, 잠깐, 밑에 가봐야겠는데? 밑에도 있었잖아요, 길이. 밑에도 가봐야겠는데? 불길한데? 이 체력. 일단 존버 해요, 존버. 여기도 뭐 있나? 와, 뒤에도 뭐가 길이 있네. 아, 뭐가 이렇게 길이 많아. 아, 귀찮아 죽겠어. 이거 언제 다 보고 앉았습니까? 여기 뭐 있나요? 뭐 없잖아. 아, 뭐 없잖아. 아, 여기 동전 하나, 이거 하나 주우려고 온 거야? 와, 진짜. 쓸데없다, 진짜 쓸데없어. 고작 이거 권총 탄창 하나 주우려고. 아, 뭐가 이렇게 많이 떠요. 알람이 많이 떠. 오랜만에 켜서 그런가? <laughs> 이거 쓸 수 있나요? 응, 안 돼.
그래. 아, 왜 안 죽어? 뭐야, 왜 안 죽어? 뭐야? 좀 뒤지세요. 아니, 얘들 왜 안 죽죠? 어우씨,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저 위엔가 본데? 뭐, 알아서 하시고요.
A shell.
예. 아, 좀만 기다리세요. 손님, 좀만 기다리세요. <laughs> 찾아가는 서비스 좀 이따 해드립니다.
Mr. Ryan asked me personally to make this clear to you. You give us Fontaine and this whole filthy ring of his, and he'll be knocking back pints up at the fighting.
찾아가는 서비스. 이게 뭐지? 막혔구나. 찾아가는 총알 서비스. 어디 갔어? 아, 이거나 사야겠다. 제 샷건 탄창을 내지게 삽시다. 찾아가는 총알 서비스. 아니, 좀 그만 그만 움직이시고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laughs> 당신의 운명은 사망밖에 없습니다. 되죠? 아까 그 길이 길인 것 같아. 저쪽 길 아무것도 없죠? 없어, 없어, 없어. 저로 갑시다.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아, 맞다, 맞다. 체력 충전하고 가자, 온 김에. 아, 이거 뚫리네. 아.
Door controls must be close.
문 열어. 뭐야? 문 어떻게 열어요? 뭐야, 들여 보내줘요. 아니, 이거 어디서 하는 건데, 이거? 뭐야? 아, 뭔가 더 봐야 할 이벤트가 있었구나.
어디냐, 나와라. 어디야? 어디서 나, 오, 뭐야. 오야, 오, 야야야. 죽고? 나 장갑, 아, 야야야야야. 이거 맞자. 아, 안 죽네. 야, 저항이 심하네. 가시고.
Ah, target dummy. With this little miracle, just point towards where you want the dummy to spawn, and a lovely little Alyx decoy will appear.
이거 뭐죠?
Now all the hostiles will target that instead of you, making it the perfect time to get the fuck out of there.
아닌데? 저게 뭐임? 오씨, 뭐야, 야, 죽는다, 죽는다. 야, 나 죽겠다, 죽겠다. 오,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니, 이거 어디 갔죠? 이 뭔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하나? 놓쳤나, 내가? 좀 죽어라, 좀. 아. 이게 생명이 끈질기니. 이거 뭐지? 왜 이거 안 보이죠? 나 이거 분명히 맞았는데. 버그인가? 버그인가? 이제 열렸겠지? 아, 안 열렸네. 어디로 가라는 거야? 아, 저 위에 올라가는 게 있구나. 와, 나 진짜 바로 옆에 있는 걸 이걸 못 보네. 와, 어떻게 이거 못 볼 수 있죠? 진짜 나의 이 기적의 시야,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기적의 시야다, 진짜.
Right. Fontaine's putting the screws on us, and double.
오, 맞아.
He's squeezing us out of 80 points of our cut with the threat of turning us into Ryan if we don't play ball. Son of a bitch. But remember this. Once you walk out of that cell, you belong to Fontaine.
기적의 시야.
You're walking out of one jail into another. Do what you want. You just don't kid yourself by thinking you want any kind of...
가자.
I don't have those accidents.
조용히 하시고. 야, 저거 이거 수상하다 이거. 그럴 줄 알았어. 잘 가시고. 안 죽어. 어씨, 얼마나 낭비한 거야.
Jet Postal is where we need to go, but this way's all fucked up. Let's find a way around.
나도 반갑고. 머리에 한 방 뭐야 저건. 누구세요? 가시고. 야, 저기 또 대기하고 있네. 가시, 와, 왜 안 가? 오지게 낭비했는데?
Three shells left.
아, 왜 안 내려져? 아, 쟤 껐는데도 저래. 아, 진짜. 얘 이상해요. 얘 좀 고쳐봐요. 어떡해. 얘 좀 어떻게 해봐. 자동 저장 한번 때리고. 왜 안 집어져? 아, 됐다. 양손으로 공손하게 내려도 안 되네. 아, 조용히 하시고. 아, 저기 또 뭐 있다. 뭐 양손으로 공손하게 내려도 안 되잖아. 어휴. 아, 어두운 게 굉장히 불길하죠. 돈 필요 없어. 어이, 뭐가 이렇게 넓어. 에이, 이쪽 안 된다. 쟤 있다.
뭐야? 이거 피아니스트라서 사시나요? 아이야. 얘도 혹시 부서지나? 안 부서지나? 안 부서지나 보네. 뭐야, 이 끝이야? 여기까지 못 돌아오죠? 각도 안 되죠? 수고하시고. 왜 안 열려? 아, 또 뭐야? 오, 둠가이. 심지어 쓸 수도 있어. 쓸모없고요. 여기까지 안 되죠? 안 꺼지죠? 없죠요. 이거 뭔가 먹는 거 아니고. 자, 그러면 길이? 이거 손으로 여는 거구나. 오, 슈루탄. 그 앞에다 아직 못 끼네. 아. 야, 문. 오, 여기 또 자동 저장. 그거나 드셔. 씨, 뭐야? 이거나 드셔. 오케이, 여기도 문이 있는데. 아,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죠. 아, 하나씩 디벼 봐야 되나? 오, 여기 또 봐봐봐. 이것만 있으면 돼. 다른 거는 분명히 없을 거야, 그쵸? 귀찮으니까. 풀피. 여기도 뭐 있네? 아, 나 길이 어디지? 아, 이 열로 오는 길이구나. 길 막혔고요. 그러면 남은 길은 뭐 저쪽밖에 없지.
이거 내가 아까 들어왔던 길 아니야? 내가 들어왔던 길인 것 같은데. 혹시 뭐야 쟤?
I'm out.
아, 가시고. 또 어디냐? 일단 빼고요. 아까 여기 봤으니까 그냥 절로 갑시다. 야, 너 밑에 있는 거 안다. 오이씨. 됐다. 헐랄랄랄랄랄랄랄라. 가시고.
Last two shells.
약간 이거, 아, 이거 채워넣기 너무 귀찮은데? 아, 왜 안 눌려? 아니, 안 눌려요. 아, 귀찮아. 뭐야? 아, 넵튠 3. 자, 넵튠 3 파트까지 왔네요.
There's the post office there.
우체국? 아야야야야. 일단 막힌 길부터 보자. 안 막혔네? 미안, 미안. 내가 미안해. 일로 갈게. 아, 이쪽도 쉽지 않은데? <laughs> 저쪽 가야겠다. 이쪽도 쉽지 않아. 오씨, 깜짝이야. 오씨, 마중 나와 있었어. 어, 생겼다. 그죠? 아까 버그였다니까. 없었다니까? 이건 또 뭐야? 아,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오래전에 해갖고 바이오쇼크를 다 기억이 안 납니다. 뭐가 뭔지. 오! 가상의 적을 만드는 거구나. 그 가상의 목표를. decoy를 만드나 보네요. 이렇게. 보지도 않고 방금. 오, 신기하다. 좀 무섭다 근데. 너 말고. 오, 여기 double barrel shotgun.
조용히 해. 아, 큰일 났다. 저 딱 봐도 저작권 걸릴 각인데. 가시고. 너 알고. 너 알고. 그렇지. 왜 이렇게 길이 많죠, 여기? 큰일 났네.
Why won't the red...
길이 너무 많아. 큰일 났어. 저 또 뭐야? 왜 저래? 저 또 왜 귀신이랑 싸우고 있어? 어딜 쏘시는 거죠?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두 개나 있네? 아, 체력 회복이 최소 두 개 있는데 둘 다 못 찾았다. 길이 진짜 많아요. 미치겠어. 길이 두 개 있어. 미치겠어. 아, 다 쓸모없는데. 다 쓸모없는 것만 있잖아. 설마 이런데 막 두고 그러지 않겠지? 별거 없고요. 뭐야? 아, 키 여기 있고. 아, 이것도 있다.
That's it. I'm inside now.
맞고 갑시다. 아, 길이 어디로 가야 되더라 이제? 저기 안 가봤다. 여기 안 가봤죠?
Some ungrateful parasite. Take it.
가시고.
Take it all.
아, 조용히 해. 아, 진짜. 저작권 걸리라고 아주 그냥. 왜 안 열려? 왜 안 열리죠? 아, 고작 이거 하나 얻으려고.
오, 이런 공간이? 나 어디로 가야 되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일로 가야 되던가? 여기 앞에서 문에서 대기 타고 있다. 넣고. 아이, 또 뭐 있네. 아유. 이거 내려도 근데 의미가 없잖아요. 꺼지질 않는데.
Last four shells.
뭐야, 나 여기 왜 온 거야? 길이 아닌데? 뭐야, 나 여기 왜 온 거야? 아, 엘리베이터, 오케이. 나 간다. 아, 또 한 세월 걸리겠네, 이거. 아. 오씨. 아, 근데 이거 버그 나갖고 떨어져 죽을까봐 무서워요. <laughs> 너무 무서워, 이거. 아, 뭐가 이렇게, 오, 또 뭐 잠수정 타고 뭐 가나봐. 와, 이런 데까지 숨겨놓고 진짜 꼼꼼하다, 꼼꼼해. 저 어디까지 숨겨놓으려고 막 저 데까지. 이거 내리면 그치. 자, 이제 아까까지 NEPTUNE 2에서 3 파트였죠. 지금부터는, 와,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되지? 헵이라고 읽어야 되나? 아무튼 헵 1 파트는 다음부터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